Lineage2 The Channel 위브.
화이팅들 하십시오. 저 입장한 거 맞아? 어딜 들어가요? 어디요? 한 명만 안에 있네. 야, 이거 화면 렉인가 보다. 자, 보라타고 교전 유도하세요. 카오 안 타기 조심하십시오. 카오 타면 잘못됩니다. 타겟팅 조심하십시오. 저 파라곤 구집에 안 때려도 되니까요. 애들 계속 농락하세요. 보라탄 새끼 있으면 바로바로 발라버리시고요. 그냥, 해다 보면 보라 타는 놈이 생길 거예요. 생기면은 보라만 조지고 농락하세요. 지들이 밀린다고 판단하나 본데. 쫄지 말고 덤벼라. 마지막에 파라곤 쳐야죠, 우리도. 영광이 보라다. 자, 보라 다 잡아 조지세요. 오딸 꽂아주고, 뒤졌고. 해리포터가 신빙이네요. 아주 야들야들한데, 급하게 야들들 다 데리고 왔나 보다. 자, 먼저 보조 클래스들 계속 견제해 주시고요. 저 혹 모르니까 저희 격수분들 파라곤 잡고 같이 때려주세요. 같이 때려주시고 보조 클래스들은 계속 견제해 주십시오. 적 주요 격수들, 자기 전담파 주요 격수들 계속 견제해 주십시오.
하랑이 앞으로 가자. 가면서 다 죽이자. 아니야, 그냥 가. 가서 다 조져. 여름이. 다 죽여. 괜찮아. 이거 못 먹어도 괜찮아요. 다 죽이세요. 한 끗 차이야, 데미지 차이가. 다 죽었어. 개파리. 뒤로 끌어내세요. 끄집어내세요. 뒤로. 최대한 끄집어내세요. 탱분들 뒤로 좀 당겨주시고. 저기 또 있다. 영광이. 이제 곧 됐어. 다 똥이야. 똥. 똥중이야. 1초 남았어. 어디지? 우리 왔던 길 밑에 적이랍니다. 얼마나 보여요? 아니야, 몹 치지마. 교전 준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님 뽕 돌리고 타래요. 뽕 돌리고 타래. 누리한 초대. 누리한 초대. 대님 뽕 돌리고 타래요. 누리한 초대. 누리한 초대. 초대 주세요. 뽕 누구누구 줬어요? 뽕 누구누구 줬어요? 청명뽕. 청명뽕 합니다. 청명뽕. 자, 된 초대. 자, 아래. 다 들어와, 연어별. 애들 하달 중.
연호. 존나 의문사. 연호 다시. 연도 다시 조은이 봅니다. 다시 연도. 영강이 버리고 연호. 오케이. 나 엑셀 씹혔고 다시 엑셀. 피작 좀 할게요. 피작. 마이크 내려놓겠습니다. 화이팅들 하십시오. 연호 안 잡히고. 연재 부적중. 짧어. 그냥 죽이자. 죽이자. 연재. 아기빈 별, 아기빈 찍, 부활. 자배중. 포엠, 아, 잠깐만. 이거 하나 먹자. 자, 노리. 노리. 금방 뚫려요. 연호 봅니다. 연호. 연호 뒤진 것 같고, 주검이, 데미지 오죠. 주검이. 옆에 연호 봅니다. 연호. 연호 찍, 연호 벌금도 내가 걸게. 걸었어. 라디오 버리고요. 용고기 버리고, 노을이. 연호 시체 위에서 할게요. 연호 시체 위에서. 연동이. 연동이 파절 중이다. 연동이 버리고. 연도 봅니다. 연도. 연도. 기조형 연호 걸어. 자, 배틀 올려줘. 기조형, 아, 잠깐만. 연도. 연도 찍. 옆에 개마리 봅니다. 다시 송이. 송이 버리고. 찌기도 버리고. 자, 주검이. 나 좀 빠질게. 용스킬. 우리 탱이 너무 많이 달려있다. 이쪽으로 좀 와봐. 이쪽으로 좀 와봐. 아, 개마린. 데미지 오죠. 개마린. 개마린 찍. 일요일. 이거 탱 아니야. 10만씩 들어가. 일요일. 일요일 찍. 주검이. 넘기자. 데미지 오죠. 데미지 오죠. 아, 주검이 버리고. 라리오. 라리오 버리고요. 옆에 송이. 송이 찍. 연재 봅니다. 연재. 연재. 동이 배틀 올려. 자, 옆에 신검이. 아, 쿰마. 쿰마. 쿰마 뒤졌고요. 연재. 다시 연재. 연재 돌중. 엘라니. 엘라니 옷달. 넘기고 갈게요. 엘라니 찍.
안바. 연호 왔다. 자, 연호 안 잡혀. 자, 연호 보고 연호 쪽으로 가자. 우리 이쪽으로 와봐. 너무, 너무 터지지 마. 자, 주거미 버털 애들 콜한다. 자, 단해 하늘 쪽 보고 와. 이쪽 와. 단해 하늘 쪽 보고 와. 옆에 소교 먼저. 소교. 소교 찍. 안바. 안바 찍. 단해. 단해 안 잡히고. 오케이. 따라가서 막 다 쓰나미 시켜버려. 단해. 단해 찍. 다시 뒤로 봐. 뒤에 봐. 뒤에 봐. 들어가. 좋아, 좋아, 좋아. 족밥 새끼들. 레이드 잡습니다. 잘 싸우셨어요. 너무 이렇게 안 흩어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안 흩어지시고 잘 싸웠습니다. 잘하셨어요. 레이드 가시죠. 라리오 버리고요. 과자. 과자 똥중. 과자 버리고. 라리오. 옆에 연재 봅니다. 연재. 데미지 오죠. 아직 하지마. 도미 배틀 하지마. 하지마. 아직 하지마. 개마린. 연재 시체봐. 연재 시체봐. 당구자. 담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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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궈. 연재 또 담궈. 연재 찍. 옆에 연호. 연호 뒤져있고. 연호 부활금지. 내가 걸어. 걸었어. 아, 연호 부활금지 안 걸렸다. 씨발, 씹혔다. 연호. 도미 배틀 올리세요. 연호 보고 들어가야 돼. 오케이. 연호 보고 들어가야 돼. 연호. 연호, 연호 파달 중. 나 엑셀. 오케이. 연호 파달 중. 연호 버리고. 옆에 여의사. 다시 옆에 연재. 연재 안되고. 엘라니. 엘라니. 엘라니 파달 중. 쿰마. 쿰마. 연호 봅니다. 연호. 연호 파달 언제 끝나냐? 다 끝났다. 넘기자. 연호 끝났다. 넘기자. 연호 안 잡히고. 아기빈. 넘기자. 연호 봅니다. 연호 봅니다. 애들 또 파덜이야. 탱가리 했다. 나 엑셀 중. 가디 안되고 연호 봅니다. 다시 연호 봅니다. 다시 연호. 연호 안 잡히고 옆에 하탱이. 하탱이 버리고 아기빈 봅니다. 아기빈. 아기빈. 연호 볼게요. 연호. 나 부활 빨리 해줘야 돼. 일어났어? 오케이. 개마린.
벤이 배틀 되죠. 자, 배틀 올려줘. 연호. 다시 연호 봅니다. 연호. 연호 안 잡히고요. 연도. 연호 볼게요. 연호 볼게요. 연호. 연호 의무상 보내고 갈게. 연호 무적 중이다. 엘라니. 다시 일요일. 자, 랭킹 1위. 랭킹 1위 봐. 넘깁니다. 자, 캔슬. 자, 나 부활금지 중. 좀 이따 일어날게. 조금 이따 일어날게. 일어났어. 자배 중. 자배 중. 쿰마. 쿰마. 쿰마 찍. 연호. 연호. 연호 넘기고 갈게요. 연호 봅니다. 연호 봅니다. 연호 찍. 옆에 소교. 소교. 소교 찍. 용고기. 용고기 버리고요. 쿰마 봅니다. 엔터 마이크 내려놓겠습니다. 쿰마 안 잡히고, 자, 소교 시체 위에서, 쿰마 시체 위에서 소교 다시 볼게요. 쿰마별. 쿰마. 쿰마 안되고, 연호. 연호 부활금지 누가 좀 걸려있다. 자, 시크 버리고요. 라리오 버리고요. 자, 쿰마 찍고 갑니다. 쿰마. 쿰마 무적중. 옆에 아기빈 볼게요. 쿰마 치면서 아기빈, 루트, 사일, 아기빈 안 잡히고 아기빈, 아기빈 의문사 보냅니다. 아기빈 찍, 엘라니 넘어가요. 엘라니 찍, 주거미 넘어가요. 넘어가요. 주거미 찍, 여의사, 여의사 찍. 자, 연호 있는 대로 가자. 연호 있는 대로. 연호 위치에서 라리오 버리고, 송, 송, 송. 개마린, 개마린 넘기자. 배틀 체크해줘. 개마린 찍. 오케이. 다네 하늘, 다네 하늘 찍. 라리오 버리고요. 라리오 넘기자. 넘어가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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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쳐봐. 넘어간다. 자, 랭킹 1위. 랭킹 1위 봅니다. 동의 배틀 된다고요? 자, 올려, 올려, 올려. 자, 랭킹 1위 시체 보고. 오케이. 자, 랭킹 1위. 연호. 연호 무적중. 연호 찍. 랭킹 1위. 단거 다시. 이거 부활금지 되는 분. 기존에 걸어. 랭킹 1위 시체. 내 시체 보고 있을게. 다시 잡아. 오케이, 찍. 또 뒤졌어. 오케이. 자, 시크. 시크 찍. 라리오. 이것도 넘겨. 연호. 연호 일어났다. 연호. 연호 시체 위에서. 연호 시체 위에서. 면제. 아기빈 먼저 봅니다. 아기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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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빈 뒤졌고. 시크. 넘겨, 넘겨. 탱이고 뭐고 없어. 씨발 막 다 잡히면 되지는 거야. 동네. 다시 동네. 동네.
동네 안 잡히고 옆에 아기빈 넘기고 갑니다. 자, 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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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쿰마. 자, 다시. 자, 연호 다시 보고 가야 돼. 연호 보고 가줘야 돼. 연호 안 잡히고요. 옆에 소교, 소교, 무적중. 1초 전, 끝, 넘겨. 소교, 소교찍, 라리오 버리고요. 용고기. 야, 자, 연도 보고 가자. 이쪽 와, 이쪽 와, 연도 보고 와. 이쪽 와. 랭킹 1위. 랭킹 1위. 다시 랭킹 1위. 배틀 올려줘. 랭킹 1위. 랭킹 1위 찍. 옆에 개마린, 개마린, 개마린 찍. 아기빈, 아기빈 찍.
개발팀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여의사, 여의사, 데미지 오죠. 자, 쿰마, 쿰마 옵니다. 쿰마, 쿰마. 자, 쿰마, 쿰마 배틀 중이다. 넘기자. 쿰마 찍. 쿰마 안되고. 자, 개마린 일어났다. 개마린 당구자. 개마린, 개마린, 개마린 콜했다이. 애들 콜한다이. 자, 쉐크, 쉐크, 쉐크 찍. 자, 다네 하늘. 오케이. 여의사, 여의사 잡아, 여의사 잡아. 어니콜. 여의사 찍. 자, 쿰마, 쿰마 찍. 자, 엘라니. 자, 주거미, 주거미, 주거미 찍. 오케이, 오케이. 쓰나미 시켜다. 자, 뒤에 속여 봐봐. 속여 봐봐. 우리 속여 봐봐. 일요일 뒤에 일요일. 이거 탱 오라형 밀대 같은데. 좋네요. 아유, 잘하셨습니다. 아기빈 사냥자리 쪽에 가서 다시 자리 잡겠습니다. 아기빈.